차가운 공기가 좀 다르게 다가왔어요. 숲에서 해서 그런지 몸이 많이 개운하다는 느낌을 많이 더 받았고요. 숲을 더 많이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. 걷는 숲은 걷기에만 집중을 해서 숲을 좀 온전히 다 느끼지 못하는 것 같은데, 여기서는 가만히 누워서 해먹에 있으면 뭔가 숲의 공기라든가 바람이라든가 냄새라든가를 더 많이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 숲에 그냥 코끼리가 있으면 어떨까 하는 마음에 그냥 코끼리를 그렸고요. 거기에 있는 애들이 갖고 있는 자유롭게 풍선 들고 날아가는 게 너무 자유로워 보여서 풍선을 같이, 노란 풍선을 같이 그렸어요. 그림을 있고 여백이 많아서 뭔가 마음이 좀 편안해지는 느낌이 좀 있었어요. 생각을 많이 안 하고 눈으로만 보고 이게 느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 자기만의 시간도 없을 거고 삶에 좀 많이 지쳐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와서 조금 쉬어갔으면 좋겠어요.